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언젠가는 나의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강의를 해보고 싶다. 네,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게 생각으로 그치는 이유는 아마 언젠가는 이라는 단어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 언젠가가 바로 지금인 건 어떨까요? 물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지금은 좀 아직 좀 시기상조고 나중에 좀 전문성이 쌓이면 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네, 맞습니다. 원래 전문성이 쌓이면 그걸 바탕으로 외부에 알려지게 되고, 그래서 그 외부에서 강의 요청이 들어와 강의를 하게 되는 게 일반적인 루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강의 요청이 들어올 때까지 계속 전문성을 쌓고 외부에 알리면서 기다리는 것보다 이렇게 순서를 바꾸면 어떨까 합니다. 강의를 해서 그 컨텐츠로 인해서 더 많이 외부에 알려지고 더 빨리 전문성이 쌓이고 그런 식으로 순서를 바꾸는 건 어떨까? 네, 또 이렇게 하면 또 이 연이어서 드는 생각은 아니, 강의 의뢰가 안 들어왔는데 어디서 강의를 하죠? 라고 이제 의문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과거에는 사실은 이게 맞았고요. 음, 뭐 어디서 의뢰가 오지 않았는데, 그리고 누가 그 강의를 할, 그 누구를 대상으로 강의를 해야 될지도 명확하지 않은데, 어, 뭔가 강의를 하는 게 좀 어색할 수도 있지만, 하지만 좀 시대가 변했죠. 즉, 온라인에서는 이제는 충분히 강의를 하는 것들이 가능합니다. 콘텐츠를 이렇게 만들어서 찍어서 올리고 여기저기 홍보를 하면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유입돼서 강의를 들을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어, 요즘에 워낙 인플루언서들도 많고 잘 나가는 콘텐츠 크리에이터들도 많아서 그런 점을 알고 있긴 하지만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런 사람과 같은 끼와 역량을 과연 내가 가지고 있을까? 근데 물론 일 인 미디어 쪽에서는 그렇지만 사실 저는 교육에 관련된 컨텐츠는 본인이 지금까지 계속 쌓아왔었던 경험과 지식 그리고 전문성을 가지고라면 어느 정도 딱 아이템을 잘 발굴해서 잘 기획을 해서 만들면 충분히 그것만으로도 매력이 있는 그런 컨텐츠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렇게 해본 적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죠. 어떻게 강의를 하는 거에 대한 그런 어려움이 따를 건데요. 그 부분은 네, 제가 이 과정 그리고 이후에 나올 과정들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가 사실 십 년 넘게 이런 교육 콘텐츠 기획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지만 한 번도 이렇게 강의를 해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어, 이러한 정보 같은 것들을 잘 정리를 해서 이렇게 온라인 콘텐츠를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면 저도 배우는 바가 많고 더 성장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 뭐 교육 콘텐츠 기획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네. 아, 이런 노하우들을 알면 할 수 있구나 라는 것들을 이제 좀 아셔서 실제로 만들어보는 데 도움이 되면 저로서도 되게 보람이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약간 좀 십 년 동안, 어, 여러 에스엠이라고 하는 내용 전문가분들을 만나면서 어떻게 과정을 만들면 좋을지 상의해서 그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완성된 아웃풋을 만들고 네, 서비스를 하는 것까지 했었던 경험을 좀 잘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이번부터 가져볼까 합니다. 가장 먼저 필요한 게 기획이고요. 그래서 이번 강의는 과정은 교육 콘텐츠 기획, 내 지식을 강의로 만드는 법에 대해서 이렇게 과정 개요서를 만들 수 있는 걸 할 수 있게 목표로 해서 이제 좀 강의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주요 내용은 사전 체크하고 타겟팅 리서치 전략 수립 및 기획을 할 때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지에 대한 그 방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일 거고요. 좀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어떤 주제 누구한테 알려줄 것인지 다들 제일 먼저 그걸 고민을 하잖아요. 그랬을 때 아, 이런 식으로 생각해보면 되는구나 라는 것들을 한번 알고, 그리고 아, 이렇게 좀 니즈를 분석해서 아이템을 모으고 정하는구나 라는 그런 툴 같은 것들도 알게 되고, 그리고 아, 이렇게 전달해서 좀 효과적으로 매력적으로 보이게 되, 보이면 되는구나 라는 것까지 이제 좀 그 방법을 알아서 실제로 그것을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까지 연결시키는 게 사실은 이 과정의 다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와 함께 남은 시간 동안 계속 과정 개요서를 함께 만드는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기획 시작 전 사전 체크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